여러분, 1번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겠지만은 제일 쉬운 건 B다. 왜? B가 뭐야? 비슷하게라는 말이 왜 나와? <clears throat> 앞부분에 통계를 사용하는 거겠지? 그 다음에 C는 이거는 앞에까지는 통계가 유용하다라고 나오지만 C는 하지만 과연 안전할까? 이런 식으로 내용을 바꿔가지고 이 글을 발단 부분이지. 그 통계를 이용한 트릭에 대해서 알아보자. 오케이. 그 다음에 A는 당연히 for instance. 왜냐면 일상적인 결정을 하고 구체적으로 나오니까 for C but 1번이 답이 나오겠고요. 그렇게 어렵지 않잖아. 그래 얘들아, 2번 요것도 그냥 스토리로 기억하시면 되고요. A가 이 민정이라는 케이스를 뭐 한 거야? 제일 마지막에 정리한 글이지. B, C는 어때? 중간에 나오는 예시가 되니까 A가 제일 마지막이니까 요거 3번 아니면 5번 보시면 되고요. C에 요 20 뭘까요? 광고. 그리고 these results니까 그 결과들이 바로 앞 문장에 있어야 돼요. 여기 앞에 결과가 있고 광고 요게 있어서 C가 먼저 나오고 이 결과는 100% 사용자들이 얘기했다. 그래놓고 이 마지막에 민정이가 이걸 써봤는데 별로 효과가 없더라. 그래서 잘못된 걸 샀느냐? 얘기지. 그리고 요 파트에서 중요한 거 요 부분 보이니? 얘들아, 좀 작게 나왔지만 이걸 무슨 법이라고 해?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 하지. 뭐 어떻게 해석하니? 민정이가 작은 글자들을 읽었더라면 그때 옛날에 샀을 때 발견했을 거다. 알겠지? 그래서 요것만 좀 조심하면 C, B, A 5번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간단한 문제들이야. 3번 <clears throat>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게 뭐니? 이거의 포커스는 샘플이야. 샘플의 숫자 말고 올바른 샘플을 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내가 그 단어 하나 기억하라고 했는데 혹시 polarization이라는 말 알겠니?
극단화.
어, polarization, 양극화. 얘들아, pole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북극 남극 할 때 극이야. Polar 하면 뭐야? 극의. Polar bear 북극곰. 그래서 극단화가 되는 것 알겠니? 이쪽으로 가든지 이쪽으로 가는 것. 이게 뭔 말이겠어? 이 식당에서 레스토랑에서 그 자발적으로 평가를 받는 거는 완전히 마음에 드는 사람, 완전히 여기 보면 강하게 긍정적이거나 완전히 부정적인 사람들만 죽어라라고 리뷰를 남길 거 아니냐. 그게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리뷰를 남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뭐야, 배달 어플에서 식당에서 리뷰 남겨주세요 뭐 이벤트 이런 거 하잖아. 그쵸? 근데 가보자. 1번.
Not random이 뭐야? 샘플이 랜덤하지 않을 때 우리는 부정확한 결과를 얻게 된다. 그지? 맞는 말이고요. 1번 요거는 majority 대다수. 보통 사람 대다수는 지금 will fill out이야. 채워놔. Fill out the form, fill out the card. 이거 안 채우겠지? 일치하지 않는 거니까 뭐 2번이 정답이겠고 3번은 lead to 명사, 극단적으로 긍정적인 부정적인 반응을 이끈다. 극단적이라는 거 완전히 쏠린다는 거야. 4번 자발적인 반응 표본 추출은 not 아마도 안 대표할 것 같다. Moderate가 뭐야? 보통의 의견들. 여기 어디 있어? 여기 나오잖아. Underrepresent the moderate ones. Ones는 의견들. 이렇게 보시면 충분히 괜찮지? 그 다음에 5번은 <clears throat> 이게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면 who are in the sample. 누가 샘플에 있느냐. 그렇게 하면 돼. 누가 샘플에 있는지가 얘가 전체가 주어 동사라서 단수가 되고요. Makes a difference. 얘들아, make a difference라는 건 큰 차이를 만들다, 좋은 뜻으로 변화를 만든다. 설문지 결과에. 그러니까 샘플의 대표성 이런 말로 보시면 되고 샘플의 숫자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고요. 얘들아, 요거는 평균의 함정 얘긴데 평균이라는 건 설득력이 있다. 요거 대신에 쓸 수 있는 말 compelling 기억나? 기억해 주셔야 돼요. Compelling 설득력이 있다. 뭐 강력하다. 왜냐면 단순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기 당하는 거를 피하기 위해서는 너는 뭘 해야 돼? 이게 종류야. 무슨 종류의 평균이 보고되고 있는지. 또한 또한이잖아. 그러니까 종류 평균이고 뭘 해야 된다? 더 정확한 데이터를 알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될까요? 1번은 설명과 예시, 2번은 이게 값이야. 그 도표에 있는 값의 분포. 그리고 3번은 수학적인 감각. 그리고 4번은 뭐야? 정리된 숫자의 세트. 5번 데이터의 해석. 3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나도 처음에 3번 같거든. 수학적으로 알았나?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 위에 보면은 이게 무슨 문제냐면 무슨 종류, 그러니까 어떤 값을 평균 값이냐, 산술 평균인가 중앙 값이냐, 최빈 값이냐 이런 걸 쓰냐, 플러스 이게 어디 갔냐? 안 나와 있네. 일단 좀 엇가긴 한데 정답은 2번이에요. 값의 분포. 이게 어떻게 분포되어 있는지를 좀 보면 된다. 좀 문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알겠니? 이건 좀 기억해 주시면 되고 3번은 계산 잘해야 된다? 좀 이상해. 알겠냐? 어떻게 보면 2번, 3번 중에 2번이 답이 될 수 있습니다. 5번 요 내용 되게 잘 나온다고.
얘들아, 이거 뭐 이 글에서 사기치는 게 뭐야? 그래프를 마지막에 그래프가 어떤 방식을 이용해서 조작을 했느냐, 약간 좀 사람들이 만졌냐 이런 얘기잖아. 그래서 정답은 쉽잖아. 몇 번?
1.
3번이지, 3번.
아, 그러네.
3번이잖아.
아, 아, 그러네.
이건 평균 아니잖아. 너무 그 다른 파트야. 이거는 2번은 아까 민정이랑 그 레스토랑 얘기. 같은 데이터지만 그래프는 다르다. 그래프를 가지고 조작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제시할 수 있다. 오케이. 요약할 때 편하게 보자. 통계를 체크해봐라. 세부적인 요 매너가 뭐냐면 방법이야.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되겠어? Critical 비판적인, discern 구별하는 요 1, 3, 4가 되겠네. 왜냐면 숫자가 어떻게 사용되니? With 뭘까요?
Intention.
Intention 의도, 목적을 가지고 사용된다. 낚으려고. 4번은 통제라는 건 여기서 조절한다는 의미 없다. 얘들아, 통제는 그 뜻이 아니야. 막는 거야. 막는다는 건 안 건드리는 얘기입니다. 얘들아, 피임이 영어로 birth control이야. 임신을 막는다는 겁니다. 도로 통제가 도로를 막는다는 거예요. 니네가 우리나라식으로 생각하고 컨트롤이니까 막 조절한다, 조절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알겠지? 자, 7번 요거 제목인데 첫 부분이네. 여기 마지막에 이것들이 통계적인 자료가 정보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럼 통계에 대해서 좋게 보고 있는 거지? 1번, 2번은 다 뭐야? 다 좋은 얘기만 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나쁜 얘기만 하는 거고 요거 3번이네. 여기까지는 3번 좋은 얘기 하는 거고요. 근데 요 뒤에 내용이 1번, 2번이 답이 되겠지. 알겠지? 뭐 그렇게 기억하시면 금방 하겠고 8번 민정이의 내용과 일치하는 거 원래 비교해야 돼요. 8번에 뭐가 문제일까? 이거 맞아?
아니,
TV 광고냐 무슨 광고냐?
그냥 인터넷. 에? 인터넷.
인터넷이야.
인터넷은 컴퓨터예요.
어, 컴퓨터겠지.
아,
그리고 some bottles잖아. 병을 몇 병을 산 거잖아. 병 한 통 산 건, 한 병 산 건 아니잖아.
아,
2번은 그녀는 의심한다? 아니지? 의심 안 하고 그냥 무지성으로 삽니다.
야, 요거 happen to는 우연히 뭐뭐 하다. 그럼 해석 어떻게 할래? 그녀는 우연히 잘못이 있는 제품을 산다. faulty 대신에 본문에 나온 단어로 바꿔주면은 defective 이런 말도 있어요. 아니야, 불량품 아니야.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어보지 않았다. 어디서 그 회사가 이 수치를 얻게 되었는지 안 하고 그냥 따져보지 않았지? 5번은 그녀가 작은 글자 읽었어? 안 읽었습니다. 읽었으면 이런 거 안 사지. 제목 여기선 뭐야? 샘플이 중요한 거야. 응? 4번이 정답입니다. 소제목 쉽지? 잠깐만. 4번일까 2번일까? 두 개 중에. <clears throat> 4번은요. 요 후 나는 건 요 뒤에 있는 레스토랑 얘기까지 합쳐야 되겠네. 그러니까 이건 아니고 그냥 샘플 사이즈가 작을 때 위험하다. 이건 사이즈 숫자만 얘기해서 좀 교묘하게 문제 낸 겁니다. 오케이, 10번 바로 해보자. 여러분 틀리면 안 돼. 본문 내용 그대로 냈지. 자, A는 뭐야? Not random이다. 오해하지 마세요. 진짜 랜덤하게 해야지 표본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B에 요거 obligatory라는 건 의무적인데 요 단어랑 비슷한 거 하나만 적어놓을까? Mandatory. Mandatory라는 말 쓰면 의무, 강제 이런 뜻이 있어요. 이거 어디서 잘 나오냐면은 얘들아, 봉사활동, 학생들이 하는 봉사활동 과연 진짜냐 강제적이냐. 어때? 얘네 시켜서 하는 거잖아. <laughs> 솔직히 봉사활동. 그 다음에 C는 쉽지? Moderate, moderato. 그러면 not random, voluntary. 4번이 정답이겠고. 다 했지? 좋아요. 10번, 11번. 얘들아, 이거 딱 보자마자 떠올려야지. 뭔 얘기야? 평균의 함정이지? 이거 꼭 알아놔. 이 회사의 진짜 산술 평균은 얼마? 57,000. 응? 그리고 최빈값은 얼마냐? 최빈값은 아마 2만이야. 그리고 중앙값이 median이 3만이야. 이 세 가지 차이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됩니다. 아니면은 그럴 수 있다 얘들아. 다른 글 하나 집어넣어놓고 어떤 숫자 도표 줘놓고 여기서 최빈값이 뭔지 그걸 물어볼 가능성도 있습니다. 알겠니? 학교 문제는 좀 선생님들이 되게 고민을 많이 해요. 니네 학교는.
거지 같지만. 자, 가보자. 1번. 천천히 하자. 시은아, 생각된다. 5만 7천 달러 높다고. 평균 매년 월급 연봉으로. 6천만 원이니까 높지? 나라도 여기 가겠다. 2번은 50% 이상이 <clears throat> 약간 더 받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 일치네. 1번이 답이겠네. 2번은 말이 안 되고 3번은 몇 명이 있다? 2만 달러를 매년에 버는? 아니야, 졸라 많지. 중앙값은 가장 빈번하게 이게 모드라고 하는 거겠고 회사는 잘못된 정보야. 이거 내용 알아야 돼, 혜빈아. 잘못된 건 아니야. 제대로 됐는데 방법을 달리했을 뿐. 알겠니? 정보는 팩트예요. 그러니까 요 글을 갖다가 팩트를 제시하고도 잘못 전달할 수 있다. 알겠니? 무조건 팩트만 전달하는 게 옳은 거다. 그건 아니라는 거야. 오케이. 12번도 얘들아, 그래프를 의도적으로 만든 겁니다. 똑같은 데이터가 made 괜찮아? 룩 어떻게? 같아 달라? 똑같은데 데이터는 똑같지만 그래프는 다르지? Depending on the 뭐에 따라서. 야, 이거 나도 모르겠어. axis는 축에 있는 단위인데 축에 있는 단위는 뭐 똑같지 않냐? 어떻게 보면 뭐 10, 20 이런 식으로 이게 그건 맞는 것 같아. 일단 3번, 4번인 것 같아요. 그러므로 그래프를 어떻게 봐야 돼? 조심스럽게 봐라. 그러면 이게 몇 번일까? 4번일 것 같네요. 잠깐만. 정답 5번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잘 빠져서.
그래프 사이즈? 사이즈가 다른가? 위에 봐봐. 정답 일단 5번이라고 하는데 여기 봐야지. 여기 있잖아, 여기.
아,
확인하면 이렇게 나오네. 알겠니? 참 문제. 이거 사이즈가 다르긴 다르지 않냐? <laughs> 근데 단위를 다르게 했다. 요걸 다르게 했다는 거지. 그거야, 이게. 자, 13번 주제. 이거 마지막 부분이네. 그러니까 조심해라. 통계를 자세히 보면 됩니다. 주제로. 응, 13번 쉽네. 1번이 딱 눈에 더 들어오지. 시은아, 필요성. 통계를 조심스럽게 봐야 할 필요성. <clears throat> 2번은 reinforce. 의견을 강하게 강화하는 방법들. 3번은 의견을 전문가와 나눠라. 4번은 유효한 증거, 효과 있는 증거를 쓰는 게 중요해. 5번 비판. 이건 통계학자들 욕한다는 거야. 통계학자들이 바보짓 한다 이런 얘기고 말이 안 되고요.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1번.
만약에 이 통계 자료들이 적절한 연구 방법을 통하면 unbiased는 편견이 없는. 괜찮아. 편향되지 않아. 이거 비슷한 말 뭐 있어? Impartial이라는 말 기억하라고 해. Partial 하면은 치우친이고 impartial은 치우치지 않은. 오케이. 그다음에 2번은 however, 하지만 많은 통계들은 네가 듣고 하는 것이 너를 설득하는데 뭐 무슨 view야? 일반적인 view는 아니잖아. 왜? 왜, 왜, 왜? 이 회사의 특정한 관점을 설득하는 거잖아. 개나 소나가 아니지. 3번은 blindly 맹목적으로 받아들이지 말고 비판적으로 뭐 5번에 설득력 있다. 알겠니? 이 정도는 괜찮아. 그럼 몇 번이다? 2번에. 이거 2번에 그럼 뭘로 바꾸면 좋을까? General을 갖다가 일반적인 이거. Certain도 되고 specific, certain 특정한 아니면 뭐 intentional 이런 식으로 의도적인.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됐어. 금방 금방 하겠네. 15번 어느 부분이냐? 이거 앞부분인데 C의 마지막에 요 부분이 뭐야? 통계를 까고 있는 거잖아. 윗부분은 다 통계가 뭐야? 되게 좋다라는 거니까 C가 제일 마지막에 나오니까 정답은 하나밖에 없죠. BAC. 어? 그거 찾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금 통계 정보를 보는데 예를 들어 어느 영화 보고 할 때 좋다. 여기까지가 좋은데 하지만 <clears throat> 이렇다. 그래서 지금 B는 뭐냐면은 거의 다 막 통계 이런 게 숫자들이 엄청 많다. 숫자들이 많은데 그래서 이 뒤에 통계를 얘기하고 통계가 도움이 되고 거지 같은 게 있다. B, A, C 2번이 답이 되겠네요. 116번 해봐. 앞부분에 예시를 주고 예시를 마무리 지어서 정리를 해야지. 괜찮아? 처음에 나올 건 뭐니? C야. 응? 회사가 돈 많아 보인다. 그 다음에 나올 건? 어, A가 나와. 하지만 사실은 <clears throat> 절반 이상이 고작 3만 달러나 이하. 알겠니? 그래서 요거 보시면 답이 되고요. 마지막에 평균은 다른 그림을 보여준다. 그리고 이 회사가 제공한 정보가 글렀다가 아니야. 방식이 교묘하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trick이라고. 안 그랬으면 사기로 잡혀가지.
여러분, 우리나라 광고법이 만만한 게 아니에요. 홈쇼핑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 막 매진 임박 이거 있잖아. 그거가 진짜 진짜 매진이 임박했을 때 광고를 내야 된대. 아, 옛날에 그래서 붐이라는 연예인 있거든. 걔가 나와가지고 걔 완전 헛소리 잘하거든요. 홈쇼핑 나와가지고 이건 지금 난리 났어요 이러면서 엄청 많이 팔리고 있어요. 막 이거 했다가 허위 광고로 잡혀갈 뻔했어. 징계 먹었어. 그런 식으로 됐고요. <clears throat> 자, 17번에 A 딱 봐도 알아야지. 이건 그냥 기초야. 그대로 나온 거야. 뭐야? Defective 결함 있는. <clears throat> 그리고 B는 샘플이 오직 다섯 명만 포함한다. 그지? Included. C는 when a sample is not이잖아. Not large지? Large, large. 5번이 정답이 나오겠네. 쉽잖아. 18번. <clears throat> 이게 뭐에 대한 얘기니? 샘플이 not random. 여러분, 요 글은 민정이 다음에, 화장품 민정이 다음에 레스토랑 나오는 거야. 그리고 다 예시잖아. 처음 예시를 시작하고 마지막에 뭘로 정리할래? 이걸 정리하는 게 마지막이 A가 마지막에 나와야 돼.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앞에 레스토랑 얘기가 나오잖아. 그래서 C 볼래? 이 방법은 자발적 표본 추출이다. 이런 샘플들은 편향돼 있다. B 그러나 카드가 채워지지 않는다. 말이 안 맞아. B, C, A 이렇게 가야지. 3번이다. 근데 잠깐만 얘들아. 요거 18번에 B의 however가 뭐에 대한 however야? 앞부분에 여기서 레스토랑이 뭘 바래? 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거에 대해 솔직하게 얘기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좀 적어주세요. 근데 하지만 실제로 적히는 게 거의 없다. 적히는 건 이상한 소리밖에 없다. 왜? 샘플이 랜덤하지 않기 때문에. 오케이? 19번! 빈칸 A에 들어갈 말은 ABC 회사는 훌륭한 종업원들을 고용하고 싶다. 좋게 보여. 월급을 잘 주는 회사처럼 보이고 뭐 하기 위해서 본문에 아마 유능한 candidate 후보자들을 recruit 이렇게 나올 거야. 재밌네. 얘들아, 그거 살짝 바꿔놨는데 일단은 A에 들어갈 말은 아, 이거 다 되네. 여기까지는 다 되네 솔직히. 1번은 뭐야? 유능한 직원들을 고용하기 위해서. 얘가 정답일 거야. 그걸 바꿨어. 2번은 자격 없는 사람들을 가진다. 3번은 의존하는 스태프.
왜 의존해? 4번은 무지한 지원자, 무식한 지원자를 골라? 다 행운의 후보자를 채용해? 운빨이야? 무슨 취업이 가차냐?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자, 20번. 야, 나 오늘 봤는데 일본에 다시다 가차도 있대.
우와.
<laughs> 다시다도 보면 다시다가 나온대. 그 조미료 몰라. 주부가 쓰나 봐.
그 모양인가?
아, 다시다요?
다시 다요?
아, 다시다.
다 그 쇠고기 다시다.
네?
아, 다시 마도 아니고, 아, 다시다는 왜?
다시마인 줄 알았는데. 다시다. 그거 왜요?
모르겠어.
그냥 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 얘들아, 20번 요거 일치하지 않는 것은, 야, 마지막에 거 풀어봐.
아,
아, 싫어.
레알
그 집착이야, 그거.
자, 일치하지 않는 거 평균 얘기다. 1번. 엥? 이게 what이 무엇이 아니고 것이네. 어떻게 해야 돼? 가장 빈번하게 평균으로서 사용되는 것은 산술 평균이다. 어, 맞네. 맞는 말. 2번. 세 가지 다른 종류의 평균들이 있다. mean, median 모두 맞고 중앙값은 정확히 센터에 오는. 이것도 나쁘지 않고요. 모드라는 건 가장 자주. 맞네요. 그거 5번인가? 절반이 이걸 받아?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있어. 어? 쉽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케이. 좀만 쉬었다가 이어서 합시다.